안녕하십니까. 문틀란TV입니다. 2023년 2월 1일입니다. 자, 2월의 첫날입니다. 이재명의 대장동 리스크, 백현동 리스크 다 더해가지고 지금 대북 불법 송금 리스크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이재명의 거짓말도 검찰의 수사 결과 계속해서 산더미처럼 지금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우선 그 이재명이 김성태를 난 잘 모른다, 내이 하나 사이봉밖에 없다 했지만, 자, 김성태하고 직접 통화한 사실이 매일같이 추가되고 있습니다. 자, 우선 그 추가로 또 이재명과 김성태 간의 통화가 있었다는 것이 오늘 또 일부 언론들에 의해서 지금 단독으로 보도가 됐는데, 자, 이재명이 대선에서 패배한 그 즈음에, 자, 이화영과 김성태가 그때 같이 있었다고 합니다. 모처에서 같이 있었는데 이재명이 대선에서 패배를 하니까 이 김성태가 그동안 들어간 돈이 거의 100억 가까이 들어갔죠. 자, 방북도 못하고 돈은 돈대로 날리게 생겼다면서 불평 불만을 제기했다고 합니다. 그러자 자, 이화영이 김성태 앞에서, 김성태가 보는 앞에서 이재명에게 직접 전화해서 자신을 연결시켜줬다. 이런 그 추가적인 진술이 또 검찰에서 나온 것으로 이렇게 좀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재명의 거짓말이 계속해서 지금 늘어나고 있습니다. 김성태가 울분을 토하자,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죠. 거기에는 이제 자신이 들인 돈, 물론 그만큼 돈을 들여서 주가 조작으로 엄청나게 벌었지만 하여튼 1억 불 정도 이렇게 이재명 정권이 들어서면 보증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해서 쌍방울을 갖다가 이재명의 정치 권력을 등에 업고 더 키우겠다 이런 야심이 있었을 텐데, 그래서 사실상 100억 가까운 돈을 갖다가 투자한 것인데, 자, 그 돈은 그 돈대로 지금 날리게 됐다 이런 불만을 제기하니까 연결을 시켜줬고, 그러면서 이화영이가 김성태에게 이재명이 이제 당대표 될 거다. 이때부터 이미 자, 이재명은 당대표 계산을 하고 있었다는 것이 드러납니다. 자, 이재명이 보궐선거 나가고 당대표가 되면 쌍방울이 억울한 일 없을 것이다. 걱정하지 마라. 법적인 부분 이런 부분 너무 걱정하지 마라. 거대 야당 아니냐. 이런 식으로 자, 이화영이 이 김성태를 갖다가 회유하고 안심시킨 이런 사실이 있었다는 것이 추가로 폭로가 됐습니다. 이거 김성태가 진술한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어제도 말씀드렸죠. 자, 또 다른 그 기회에, 자, 이재명과 김성태가 통화한 사실이 다른 사람도 아닌 지금 그 쌍방울로부터 변호사비 대납 의혹을 받는 이 이태영 변호사, 이재명이 어떻게 보면 집사, 이재명 패밀리의 집사 변호사라고도 할 수 있고 공직선거법 위반 관련해서 쭉 변호를 해왔던 인물이고, 그런데 이자가 이재명으로부터 수임료가 1,500만 원이라는 겁니다. 3년 가까이 변호 활동을 했는데 1,500만 원 받았다. 확인된 게 지금 그겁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지금 이제 시민단체들에 의해서 사실은 쌍방울로부터 전환사채를 받고 이렇게 해서 약 22억 원을 받았다. 이게 지금 폭로가 되고 있는 그 인물인데, 자, 여기 대해서 이재명이나 이태용은 부인을 하고 있지만 바로 이 이태용이 변호사비 대납 의혹을 받고 있는 이태용에 의해서도 이재명과 김성태가 통화했다, 이런 사실도 지금 드러났습니다. 이들이 통화했던 그 자리에 참석했던 바로 쌍방울 부회장이, 전 부회장이 검찰에 진술해가지고 또 한 번 이재명의 거짓말이 드러났습니다. 요거는 이제 더 먼저 이렇게 드러난 것이죠. 바로 이거 중국 선양에서 이화영, 김성태, 송명철, 자, 안부수 이들이 모임을 가졌었죠. 2019년 1월 17일 이때 이렇게 해서 경기도가 내야 될 50억을 쌍방울에 김성태 쌍방울이 내는 것으로 이렇게 약속이 됐던 바로 그 자리입니다. 이때 자, 이화영이 이재명에게 전화를 걸어서 김성태를 바꿔줬고, 이재명이 김성태에게 고맙습니다, 회장님 고맙습니다 라고 했다는 그 발언도 김성태가 검찰 진술 조사에서 밝혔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거 보면 한두 건이 아닙니다. 계속해서 통화를 지금 현재 드러난 것만 해도 세 건인데 더 있을 것이다. 그리고 실제로 그 관련해서 김성태가 좀 입을 열려고 하는 이런 그 조짐들이 나타나고 있어요. 국내에 들어오기 전까지 했던 그 발언들이 전부 새빨간 거짓말이고 이재명의 발언도 거짓말이고 둘 다 이들이 지금 서로에 대해서 한 발언들이 거짓말로 드러나고 있기 때문에 바로 이런 걸 볼 때 검찰은 자, 이 김성태와 이재명이 통화만 한 것이 아니라 직접 만났을 가능성을 대단히 의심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들이 직접 만났을 것이다. 이재명과 김성태의 그 모친상 이런 부분 관련해서 서로 핵심 측근들을 보낸 부분이 있죠. 그때 이재명이 김성태의 핵심 측근에게 김 회장님을 꼭 한번 뵙겠다 이렇게 약속한 부분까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들은 통화를 넘어서 직접 만났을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그 부분을 지금 김성태에게 캐고 있는 것으로 이렇게 나타나고 있고, 정황으로 볼 때 이들이 그간 거짓말이 하나하나 뒤집히고 드러나는 걸 볼 때 실제로 만났을 가능성이 대단히 높고, 지난번에 그 검찰 조사에서 이재명이 경기도지사 그 시절 즈음으로 해가지고 자, 김성태의 그 회사 쌍방울에 직접 찾아온 적이 있다. 이재명이 이런 그 진술도 나온 바가 있습니다. 이미 검찰에서 그런 진술을 받은 바가 있고, 이제 그자가 나중에 자, 나는 뭐 아니다라면서 말을 흐리는 이런 상황에 가 있는데, 어쨌든 간에 그러한 그 녹취가 지금 있어가지고 그게 검찰 손에 들어가 있어요. 거기에 보면은 자, 김성태 회사로 이재명이 찾아왔다 이런 얘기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들이 그한 숱한 거짓말들 계속해서 드러나가는 이런 거짓말들을 볼 때 실제로 만났을 가능성이 있다. 이 부분도 지금 검찰이 수사하고 있다는 그런 그 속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재명 측의 거짓말이 또 이 성남의 경기도의 문건으로도 드러났죠.
대북 송금이 결국은 이재명의 대권 플랜과 연결돼 있다. 이런 것들이 지금 뚜렷이 드러났음에도 자, 아니다. 검찰이 소설 쓴다. 이렇게 주장했지만 소설 쓰는 건 이재명인 걸로 다시 한번 드러났죠. 자, 이게 뭐냐면은 경기도의 그 문건을 갖다가 검찰이 지금 압수수색에서 확보한 겁니다. 하노이 회담, 민주당 측에서는 대변인을 통해서 이재명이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자, 하노이 회담도 결렬되고 2019년엔 남북관계도 안 좋고 북미 관계도 극도로 안 좋았던 상황인데 어떻게 해서 무슨 대북 송금이 이루어지고 또 그런 걸 통해서 방북 이런 것을 추진했겠느냐. 그 다음에 남북 경기도 차원에서 남북 경협도 불가능하다. 이런 식으로 펄펄 뛰면서 이런 그 입장을 밝혔는데 그 새빨간 거짓말이라는 게 검찰의 그 경기도 압수수색에서 이 비공개 보고서를 확보했습니다. 보면은 자, 하노이 회담이 2019년 2월에 있었죠. 그 이후도 이재명이 지속적으로 자, 이 경기도와 북한 간의 그 남북 경제 협력을 추진했고 방북을 추진했다는 그런 내용들이 속속 드러나고 있습니다. 경기도 문건으로 하노이 회담 결렬 이후에 남북 협력 사업은 민간 분야까지도 단절된 상황이었으나 경기도의 북측과의 협상은 긍정적으로 이루어졌다. 이런 문건이 지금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변인 시켜서 이재명이 했던 그 해명은 새빨간 거짓말이다. 또 있습니다. 자, 요것도 지금 이제 2019년 11월에 이재명의 경기도지사 직인, 이재명의 직인이 있는 북한에 보낸 공문입니다. 우리 그 이재명과 경기도 관계자들을 좀 초청을 해달라. 정중히 요청드립니다. 이때가 바로 2019년 11월이면 하노이 회담 결렬되고도 한참 지난 뒤입니다. 따라서 민주당 측의 대변인 통해서 이재명이 국민에게 밝힌 그 내용도 새빨간 거짓말이라는 것이 자, 경기도의 문건으로 또 드러나왔습니다. 이건 공문입니다. 공문. 그리고 요때가 바로 김성태가 300만 불을 이렇게 해서 북한으로 보낸, 그러면서 그 목적이 자, 리호남 등을 만나가지고 자, 이재명을 좀 방북을 해달라, 방북을 하게 해달라, 대통령을 만들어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대화가 오고 간 그 부분까지, 그 전에 이화영까지도 있었고, 이화영은 자, 이재명이 대통령 될 거다, 이재명 지사가 대통령 될 거다 라고 한 부분들, 그랬더니 이화영이 아, 우리도 이재명이 대통령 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했다는 부분까지 지금 다 드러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두 가지가 거짓말이 아니에요, 이재명이. 그렇기 때문에 입만 열면 거짓말한다, 이런 것이 지금 다시 한번 확인되고 있는데, 자, 이러다 보니까 이재명이 좀 갈수록 불안하죠. 범죄 혐의가 한두 가지가 아니죠. 이 대북 불법 송금이가 엄청난 겁니다. 현재 드러난 것만 90억이 넘는 돈이 북한으로 갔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 미국에서도 예의주시할 수밖에 없고 국내법으로도 이게 지금 안 되는 것이고, 그리고 그 돈이 자, 북한의 그 천안함 폭침 주범인 김영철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들이 바로 그 방북을 논의하는데 김영철하고 논의한 이런 내용도 있어서 더욱더 비난받을 그런 짓을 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이러다 보니까 이재명이 지금 자신이 살기 위해서 뭐 이 정도 되면은, 이 정도 증거가 나오면은 자, 국민들에게 머리 수그리고 이렇게 해서 내 죄를 처벌을 받겠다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끝까지 자, 오리발을 내밀고 더군다나 자신의 개인적인 비리고 경기도지사 시절에 그런 식으로 자신이 저질렀던 것인데 검은 야욕을 달성하기 위해서 이걸 좀 당의 대표가 되고 나서 당을 끌어들이면서 이렇게 대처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그 굉장히 더 문제가 되고 있고 비판을 받고 있는 것이죠. 어쨌든 간에 지금 이재명은 사법적으로 대처하기는 어렵다. 그래서 정치적으로 대처하겠다. 말도 안 되는 이런 식의 궤변적인 행동을 하면서 당을 끌어들여 가지고 계속해서 이 문제를 나는 여기서 버텨나가겠다. 다시 말해서 윤석열 정권을 어떻게든지 흔들고 이렇게 하고 해서 검찰 수사도 이렇게 해서 흔들고 이렇게 하면 방법이 있을 것이다. 이런 그 법치주의를 정면으로 도전하는 이런 행태로서 지금까지 계속 보이고 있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민주당 내에서 점점 가면 갈수록 이재명에 대한 비판 목소리가 터져 나오고 있고, 이렇게 되다 보니까 거기에 대해서 지금 이재명이 대처하는 이 방법을 보니까 사실상 자신을 반대하는 세력들은 빼고 가겠다. 다시 말해서 다음 공천에서 그들에게 불이익을 주겠다. 공천에서 배제하겠다. 그리고 다시 말해서 더불어민주당을 이재명 당으로 만들겠다. 이재명 신당으로 만들겠다. 그리고 그 배경은 자, 지금 민주당의 권리당원 약 120만 명이 되는데 그중에 절반이, 최소한도 절반이 지금 이재명 지지 세력들입니다. 이재명이 대선 경선에 나오면서 그때 우르르 몰려들었던 그들이 대부분이고 개딸들이 바로 그 대표적인데 그 개딸들을 이용해서 야, 자신에게 반대하는 이런 세력들에 대해서 철퇴를 가하겠다. 그들을 빼놓고 가겠다. 이런 검은 속셈을 여지없이 드러내고 있어요. 말로는 당원들 평가에 따라서 공천을 컷오프하겠다. 이 얘기는 결국 지금 그 민주당의 이 당원의 현재 현실을 볼 때 결국 이재명 지지 세력들이 이재명이 이 자신의 그 지지 세력을 통해서 자신의 반대하는 비명계라든지 이들을 잘라내겠다. 다음 총선에서 이걸 지금 노골적으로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당을 나갈 사람은 나가라. 억울하면 나가라. 나갈 수 있겠느냐 이런 것이죠. 그러면서 말로는 뭐 당원 민주주의를 하겠다 이렇게 하지만 사실상 당을 완전히 자기가 장악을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당내 이런 불만 세력들, 비판 세력, 자신에 대해서 협조하지 않는 세력들은 전부 잘라내겠다. 너희들 없이도 나는 이 자신의 지지하는 세력들 갖고 당을 만들겠다 이런 것이고, 지금 이런 상태로 가다 보면은 이제 그동안은 국민 여론조사 결과로 민주당이 공천이 됐는데 이제는 이 당원들이 중점적으로 이런 의원들 공천에 영향을 미치는 이런 식으로 만들겠다는 겁니다. 이거 국회의원들 입장에서 어마무시무시한 겁니다. 이게 지금 상황이 완전히 이재명을 지지하는 당원들이 지금 절대 다수를 차지하고 있는데 이들이 공천권을 사실상 휘두르겠다. 이재명이 자기가 휘두르는 게 아닙니다. 그러나 사실은 자기가 휘두르는 것이죠. 이들을 통해서, 당원들을 통해서 총선 공천에 이들이 상당한 영향을 미치게 하겠다. 이렇게 해서 찍소리 못하게 하겠다. 억울하면 나가라 이런 얘기죠. 나갈 수 있겠느냐? 못 나갈 것이다. 이러다 보면은 당이 점점 더 내분이 심화될 수밖에 없고 이렇게 되다 보면은 결국은 민주당은 사실상의 분당이 될 가능성이 밖에 없고 현재 이거 더불어민주당은 이재명 신당, 이렇게 이재명 신당으로 될 가능성이 점점 커지고 있다. 왜냐? 지금 이재명은 이거 외에는 방법이 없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법적으로는 내가 도저히 벗어날 수 없다. 그래서 일단은 이 정치적으로 이 윤석열 정부, 뭐 검찰에 대해서 비난을 하면서 당내에서는 이런 식으로 당원들을 동원해가지고 당을 좀 더 장악하겠다 이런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벌써 그 좌표 찍기, 이재명에 대해서 뭔가 수상한 적극적으로 협조하지 않는 세력들에 의해서 이 개딸들에 의해서 명단이 지금 만들어져 있어요. 이 한 85명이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기준은 두 가지인데, 자, 검찰에게 나갈 때 동행한 의원이 누구고 동행하지 않은 의원이 누구고, 그 다음에 SNS에서 이런 그 검찰을 비난하는 이런 그 발언들을 누가 했고 누가 하지 않았는가, 이 두 가지 기준에 의해서 둘 중에 아무것도 하지 않은 85인의 민주당 의원 명단을 만들어서 지금 돌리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85명 여기 돼 있는데 이들에 대해서는 다음번 공천에서 공천을 주지 말아야 된다. 이런 것들이 지금 민주당 내에서 지금 돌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상당히 좀 불안감을 느끼고 공포를 느끼는 것이죠. 저 85명, 아무것도 하지 않은 저 80명은 반드시 공천에서 탈락시킨다. 이런 것들이 노골적으로 지금 돌고 있어요. 자, 이런 것들 결국 이재명의 속내가 어디에 있는가 이걸 보여주는 것입니다. 자신이 그 저지른 여러 가지 범죄 혐의에 대해서 이 법적으로, 사법적으로는 자신이 도저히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순 이런 식으로 자신의 개인적인 문제인데 당을 갖다가 이렇게 끌어들여 가지고 당원들을 끌어들이고 이렇게 해가지고 아주 그 질이 안 좋은 이런 식으로 이 자신의 처한 상황을 빠져나가겠다 지금 이러고 있는 것이고, 그래서 이렇게 당원들이 국회의원들 공천에 개입하게 되면 이런 소위 말하는 개딸들이 더욱더 영향력을 행사할 수밖에 없고 둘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도저히 이건 받아들일 수 없다고 하게 되면은 결국은 당을 나가는 것이고, 그래서 분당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그 정도에 대해서 불안하다 그러면 그냥 입 다물고 침묵하고 있는 것이죠. 지금 그 120만 민주당 권리당원 가운데 절반 가까이가 개딸로 지금 추정이 된다는 거니까 무시무시한 겁니다. 이게 사실상 어떻게 하다 민주당이 이렇게 됐는지 참 어떻게 보면 한심하다는 생각이 드는데 완전히 장악을 하고 있어요. 실제로는 절반이 더 될 겁니다 아마. 그래서 지금 찍소리 못하고 이재명이 하라는 대로 할 것이냐, 아니면 거기에 대해서 뛰쳐나가서 분당을 하고 할 것이냐, 마음대로 택하라 이런 것입니다. 이재명은. 그래서 나가봐야 얼마나 나가겠느냐, 이런 것이죠. 그래서 지금 아마 이재명은 이런 식으로 당을 갖다가 완전히 자신의 이재명 당으로 만들고 계속해서 자신의 그 사법적 리스크에 대처하기 위해서 지금 그 당대표 임기가 2년인데 제가 볼 땐 임기도 연장할 가능성이 있어요. 뭐든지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재명은 당원이 상당히 그 영향력이 세지는 이런 부분으로 지금 하나하나 바꿔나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나중에 당대표를 좀 더 해야 되겠다 이러면은 실제로 당대표 임기도 자기 자신 안에서 더 연장하는 이런 그 행태도 보일 가능성도 저는 충분히 있는 자가 지금 이재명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최근에 구체적으로 지시까지 내렸죠. 이제 주말에 이제 집회를 열겠다. 그 자기 개인의 문제인데 비리 문제인데 당을 다 끌고 나오겠다. 그러면서 각 의원들한테 공문을 내렸어요. 자, 이재명의 핵심 딸랑이 조정식을 통해 가지고 그래서 뭐 준비 물까지 이렇게 안내를 했죠. 방석을 가져와라, 파란색 드레스 코드를 준비해라, 뭐 지역 깃발 이렇게 되면은 어느 지역에서 누가 왔고 이게 드러나겠죠. 이렇게 해가지고 체크하겠다 이겁니다. 이게 웃기는 얘기죠. 완전히 독재자입니다. 독재자. 파쇼적인 당 운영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둘 중에 하나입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여기에 뛰쳐나가서 분당이 되거나 아니면 입 다물고 노예가 되거나 종이 되거나 둘 중에 하나를 지금 강요받고 있는 것이죠. 민주당의 의원들 이리 그런 상황이다. 하여튼 그 이재명이 이런 식으로 이 당을 갖다 완전히 지금 자신의 당으로, 자신의 절대적인 영향을 미치는 당으로 만들어가지고 이 당을 이제 총선 전까지는 어쨌든 제1야당이니까 이걸 가지고 이 검찰의 수사에 내가 대처하겠다, 대응하겠다 지금 이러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이 과연 얼마나 오래 갈까? 조금만 생각해 보면은 한계가 있는 것이죠. 이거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차기 총선에서 과연 이들이 배지를 달 수 있을까? 저는 어렵다고 봅니다. 그러나 이제 거기까지 생각을 안 하고 일단은 하여튼 이런 식으로 지금 대처를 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박용진이나 이런 의원들의 경우는 비판을 계속하는 것이죠. 이 도대체가 뭐냐? 당내 어떤 그 토론도 없이 그냥 불쑥 이런 식으로 동원 공문을 내려보내고 이렇게 되면 이재명 방탄에 의해서 대선 불복 프레임까지 얻게 되지 않을까 이렇게 우려된다 이런 그 목소리도 나오고 있고, 그러나 어쨌든 간에 지금 이재명이 믿을 것은 개딸들이고 이렇게 해서 지금 민주당의 이 거대 의석을 가지고 의회를 장악하고 윤석열 정부를 흔들고 검찰을 비난하고 국민에게 이런 식으로 선동하는 이런 방식으로 나는 가겠다. 불만 있는 사람 나가라. 그리고 이 당은 완전히 내가 완전히 좀 더 나에 충성하는 당으로 만들겠다. 분당도 불사하겠다. 신경 쓰지 않는다. 이런 식의 행태가 노골적으로 점점 강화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서 민주당의 길에서 한 30명 정도 되는 이들의 의원들이 어떤 행동을 할 것인가. 자, 이들이 지금 이런 그 공천에 대한 겁을 먹고 나가기가 사실 쉽지 않죠. 민주당에 나가서 어떤 그 뭐를 하기가 쉽지 않죠. 집단으로 나간다 그러면 혹시 모르죠. 집단으로. 근데 어떤 리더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이낙연이가 굉장히 약하고 뭐 이런 상황이고 한데 이재명에 맞설 만한 그 리더가 현재 눈에 보이지는 않습니다. 또 그런 것이 된다 그러면 언제라도 뛰쳐나갈 수 있는 지금 그 내부에 어떤 그 비등점을 향해서 끌고 있는 이런 상황이 아닌가 이렇게 지금 보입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